네, 시작합니다. 자, 무엇 무엇 무엇이 있는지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뭐부터 뗄지부터 얘기해야 되거든요. 자, 시작합니다.
노래 듣기랑 잠자기랑 좋은 성적이랑 맛있는 거, 친구, 우리 가족, 건강, 단체 활동하기 있어요.
뒤는 뭐예요?
아, 발표 능력도 있어요.
네. 자, 좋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무거워졌어요. 화면도 다 이미 두 개, 세 개 했어요. 무거워졌어요. 자, 뭐부터 뺄 건가요?
맛있는 거요.
맛있는 거 좋습니다. 뭐야, 이 격한 반응 뭐지? 그 다음 본인
어, 좋은 성적이요?
좋은 성적. 그 다음
그다음에 노래 듣기요.
노래 듣기. 참고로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요. 거기 뒷장 보시면 아마 순위표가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이렇게 붙이는 겁니다. 사실은. 얼씨라니 갑자기 왜 아이씨가 나오지? 이 분위기에서. <laughs> 네, 그 다음에 순위표를 하면 내가 얼마나 뭘 중요시하는지를 알게 되겠죠. 시작합니다. 처음에가 모든 사람의 공분을 자아냈던 <laughs> 맛있는 거. 자, 그 다음 계속 하십시오.
그다음에 발표 능력이요.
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발표 능력이고요. 그 다음 잠자기. 그 다음 참고로 여러분들 난 절대 잠 안 자 이런 뜻 아니에요. 포기한다고 그래갖고 절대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그거에 집중을 안 한다는 뜻이지 우선시 안 한다는 뜻일 뿐입니다. 단체 활동하기. 그 다음
친구요.
친구.
그다음에 건강.
이 얘기 딱 하는 순간 친구들 갑자기 막 실망의 눈치. 그래도 3등이나 하고 있어요. 그 다음 건강.
건강이요.
맨 마지막에 남은 게 뭔가요?
가족이요.
가족이요. 그럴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 부모님한테 보여주시면 뿌듯하실 거예요. 역시 자식 잘 키웠군. 그런데 아마 맨 먼저 떠날 겁니다. 언제 시집가지? 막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여기 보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게 우리 가족이고요. 그 다음에 건강, 그 다음에 친구, 그 다음에 단체 활동하기, 그 다음에 잠자기, 그 다음에 발표 능력, 그 다음에 노래 듣기, 그 다음에 좋은 성적, 그 다음에 맛있는 거입니다. 맞죠? 제가 이거 순위 바꾸지 않았어요. 그러면 거꾸로 내가 행복을 누리려면 이 순서대로 시간을 많이 보내거나 이 순서대로 질이 높아야 돼요. 시간의 양뿐만 아니라 내가 그렇게 하는 거에 질이 굉장히 높아야 돼요. 자, 1위 우리 가족. 시간 많이 보내고 있어요?
아니요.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우리 가족인데 가족과 시간을 안 보내면 행복할 수 있을 확률이 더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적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걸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 나는 1위가 이거네. 3위로 나 친구들 버렸고 8위로 내가 맛있는 걸 포기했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 근데 막 자기는 가족 중시한다고 그러면서 가족이 뭐 부를 때 나 맛난 거 먹으러 가야 돼. 그럼 안 가고 이러면 앞뒤가 안 맞는 거예요. 그걸 확인해 보는 거예요, 지금. 왜? 여러분들은 인생을 살면서 계속 행복호를 앞으로 전진시켜야 됩니다. 근데 자기도 모르게 안 버려야 되는 걸 열심히 버리는 식으로 살고 있으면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없어요. 뭐 건강이야, 건강해 보이니까 넘어가고요. 그 다음에 친구는요?
저 친구 많아요.
친구 많아요가 아니라 독선한다. <laughs> 독선, 이렇게 독설 장렬하는 친구들이 친구야? 이거 있잖아요. 진정한 안티는 팬클럽에서 나온다고. 거의 지금 그런 분위기인데? 예. 그 다음에 단체 활동하기. 단체 활동 뭐 하고 있어요?
이것저것 하면서 동아리도 하고 동아리도 하고 방과후
네. 동아리도 하고 방과 활동을 해요. 이거는 그런데 몇 번째예요? 네 번째네요. 중간. 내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거에 중간인데 시간 많이 보내고 있어요? 적게 보내고 있어요? 많이 보내고. 그러면 다행이네요. 거꾸로 얘기할게요. 맛있는 거, 좋은 성적. 근데 좋은 성적 받으려고 지금 엄청 노력하고 있어요? 시간 보내고 있어요? 아니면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 내 행복에 별로 중요하지 않다는 거 갖고 왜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죠? 내가 버려야 될 것들에 대해서는 다르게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우리 가족과 건강과 친구, 단체 활동하기 상위에 네 번째까지 있는 거를 갖고서 열심히 해요. 그러면 만약에 청소년 지도사나 가족 지도사나 이런 것들을 만약에 꿈을 꿔요. 만약에. 그러면 내가 하고 싶은 거 갖고서 계속 할 수가 있는 거가 되는 거예요. 단 청소년 지도사일까 뭐 하는지는 대충 알죠. 예. 그리고 거기는 동년배 친구만이 아니라 나보다 어린 친구들과도 친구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자기의 진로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거 하는데 꼭 좋은 성적표 있어야 돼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 가족하고 잘 지내는데 성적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건 가족이 아니라 조금 다른 걸 거예요, 아마. 알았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죠? 하위에 대해서 신경을 쓰기보다는 상위를 더 어떻게 하면 결합시켜서 잘 보낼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왜? 버리는 게 좋아요? 솔직히 그거를 어떻게든 끌어안는 게 더 좋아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멀리 저기 저기 저기에 있어서 끌어안기 힘들게 놔두는 게 좋아요? 아니면 결합시켜갖고 꽁꽁 하나로 묶어놓는 게 더 좋아요?
결합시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갖고 결합시키는 게 더 좋아요. 내가 건강을 위해서 좀 체육 활동을 할 수 있고 친구도 또 많이 사귈 수 있고 단체 활동도 할 수 있고 그게 가족 기반으로 어떤 수련원에서 있었던 어떤 사람이 되는 걸 목표로 한다면 본인도 행복하겠죠. 그죠? 그리고 그거에 우리 가족도 초대해서 나 이 정도 하는 거야 보여주고 뿌듯하죠. 그죠? 이거는 지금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냥 난 이렇게 살고 있어를 보기 위한 게 아니라 결국 내 꿈으로 나아가는 삐뚤빼뚤 가도 하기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보통은 이 밑에 거를 아마 더 신경 썼을 걸 수도 있어요. 성적이 나쁘면 아이씨 해갖고 앞에 거 건강 잃을 때까지 뭘 한다든지 아니면 그걸 위해서 친구를 버린다든지 지금 막 이렇게 광분하는 거 보니까 버려도 될 것 같은데 이해됐어요? 밑에 걸 전혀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정 뭔가를 선택해야 된다면 앞에 거를 너무도 열심히 선택하느라 뒤에 거 할 시간 없을 정도로 하라는 거지 다 포기할래 이러라는 거 아니에요. 상위 4개, 5개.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20개를 했다 그러면 상위 10개. 내가 8개 했다 그러면 상위 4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까 7개 했으면 상위 3개가 되겠죠. 그거 해서 7개로 하라고 그랬던 거예요. 요령 아시겠어요? 이거는 그냥 나는 우리 가족 최고로 사랑해로 멈추는 게 아니에요. 내 꿈 찾게 되는 거예요. 제 책의 주인공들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성공했나요? 혹시 이 책 읽은 친구 바로 성공했어요? 아니면 중간중간 실패했는데 실패를 딛고 일어날 줄 알았던 애들인가요? 거꾸로 얘기하면 여러분들도 하면 100% 성공할 수 있을까요? 전 진짜 그러길 바라긴 하는데 현실적으로 안 그럴 수 있어요. 안 그럴 때마다 이거 보셔갖고 제 책의 주인공처럼 결국은 성공하십시오. 그리고 행복해지세요. 이해됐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